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개그맨 이수근이 둘째 아들 졸업식에 홀로 참석해 아내 박지연의 근황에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에게 이식받은 신장에 문제가 생겨 오 년째 투병 중이던 박지연의 충격적인 근황이 전해져 안타까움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수근은 박준형의 코디네이터였던 박지연에 첫눈에 반하게 되었고 지난 이천팔 년 박지연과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습니다. 행복할 것만 같았던 이들 가정에 이천십일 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둘째 임신 당시 박지연은 임신 중독증으로 신장에 이상이 생겨 친정아버지의 신장을 이식받았지만 또다시 재발해 오 년째 투병 중입니다. 이수근의 부인 박지연은 일월 육일 인스타그램에 맑은 오늘 둘째가 초등학교를 졸업했어요 라고 알렸습니다. 이어 그는 저희 집처럼 졸업식 가신 분들 많으시겠죠? 라며 다들 축하드립니다 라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태서 너가 중학생이 된다니 라며 엄마는 투석에 이사에 아빠 혼자 다녀온 졸업식이지만 최고의 추억으로 태서한테 기억됐으면 해. 공개된 사진에는 둘째 아들의 졸업식에 참석한 이수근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졸업 축하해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사진 속 이수근은 아들 대신 학사모를 쓰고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들 역시 브이자를 그리며 밝은 표정을 드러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앞서 이수근은 둘째 아들에게 장애가 있다는 가정사를 고백한 바 있습니다. 방송에 따르면 둘째 아들은 당시 박지연이 임신 중독증에 걸리면서 임신 서른네 주 만에 유도 분만을 통해 제왕절개로 태어났습니다. 태어날 당시 체중 일 점 육 킬로그램의 미숙아로 태어났고 뇌성마비 증세로 인해 재활치료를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로 인해 아직까지 오른팔, 오른다리에 장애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둘째 아들의 졸업식에도 참석하지 못할 정도인 박지연의 근황에 그녀의 건강 상태에 대한 궁금증이 쏟아졌습니다. 박지연은 앞서 신장 투석 중인 안타까운 근황을 전하며 일주일에 세 번 투석을 다닌다고 알려 안타까움을 자아낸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박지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수분을 빼주고 독소를 빼주기 때문에 피부는 언제나 푸석, 거칠했다. 그리고 어느 날인가 머리에 피딱지가 생기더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어 그는 투석 후 주사 부위에 반창고를 붙이는데 아무래도 자극이 가다 보니 건선처럼 갈라지고 빨갛게 올라왔다. 연고를 발라도 그때뿐 매일 반복되는 자극에는 소용없더라고 적었습니다. 함께 첨부한 사진 속 박지연의 팔은 테이프를 붙였지만 벌겋게 변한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칠월에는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골다공증까지 앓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박지연은 건강을 위해 필라테스를 시작했다며 스테로이드 부작용과 바르지 못한 자세 때문에 올라온 승모근과 거북목을 고칠 생각은 못하고 숨기려고만 했는데 드디어 고쳐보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요즘 들어 어른들 말씀 틀린 게 하나 없다는 걸 느낀다. 나이 먹으면 근육이 없어지고 심지어 이 나이에 골다공증이다. 나이살을 먹는다는 게 뭔지 부쩍 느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유튜브를 보며 아침, 저녁 스트레칭까지 챙기고 있다. 내 인생 중 제일 부지런한 운동 시간을 가지고 있다며 건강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박지연은 필라테스 스튜디오에 방문해 운동을 배우고 있는 사진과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사진 속 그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이완하고 있었습니다. 앞서 이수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케이비에스 저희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 아내의 투병 생활을 언급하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수근은 아내가 아버님께 신장 이식을 받았는데 그게 다 망가졌다며 투석한 지 삼 년째라고 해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이후 박지연은 지난해 팔월 인스타그램에서 신장 재이식 수술을 권유받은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는 아직 젊으니 이식을 다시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냐는 권유에 처음 이식 수술에 너무 고생했던지라 강하게 안 한다고 했는데 요즘 제가 이식했던 십 년 전보다 약도 좋아지고 기술도 좋아져 삶의 질이 달라진다는 말씀에 생각이 많아진 하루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어 이식을 하고 싶다고 당장 되는 것도 아니지만 뇌사자 대기를 걸어놓고서도 기대 안 했던 제가 저도 모르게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귓가에 맴돌고 간호사 선생님의 잠깐이지만 나의 마음을 알아주시는 눈빛과 따뜻한 말씀에 희망이라는 두 글자를 잠시나마 꺼내본 하루라며 십 년이면 강산도 바뀐다는데 제 삶도 바뀔 수 있을까라고 했습니다. 또 그는 병원에 다니면 본인도 힘들지만 옆에 있는 가족이 더 힘들 건데 예민함 다 받아주고 희망적인 말로 미래를 그려주는 남편이 참으로 다시 한번 감사한 밤이라며 이수근에 대한 고마움도 전했습니다. 산모의 사망 위험률을 높이는 임신중독증은 보통 임산부의 육 퍼센트가량이 앓으며 일에서 이 퍼센트가량은 박지연처럼 심각한 증세를 보입니다. 배우 추자현 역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에 출연해 임신중독증을 겪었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임신중독증의 원인에 대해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으나 임신으로 인한 변화에 의해 몸이 적응하지 못해 혈압이 올라가면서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고 단백뇨가 나오게 되는 병입니다. 이는 주로 태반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혈류 공급이 제한되어 발생하는 것으로 초산부, 삼십오 세 이상 임산부, 비만, 고혈압, 전자간증 및 자간증의 가족력을 가진 이들에게 많이 발병됩니다. 임신중독증이 초기에는 소변에 단백이 검출되면서 단순히 혈압이 오르는 것 외에 별다른 증상이 없기 때문에 보통 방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점차 부종이 심해지고 소변량이 감소하며 두통 등의 증상이 발생하면 이미 질환이 많이 진행된 경우이기 때문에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임신중독증은 보통 이십 주 이후부터 임신 말기쯤 빈번하게 발생하여 산모에게 폐부종, 뇌출혈, 간 및 신장 부전, 혈액 응고 이상 등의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태아에게도 영향을 주며 심한 경우 사망까지 이르게 할 수 있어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여덟 세인 박지연은 쇼핑몰 연인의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일 년 동안 준비했다는 떡볶이는 출시되자마자 카피 의혹을 받게 된 바 있습니다. 해당 이유는 박지연이 판매 중인 떡볶이가 시중에 있는 떡볶이 제품과 성분 등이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박지연은 의혹을 부정하는 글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며 악플을 다는 이들에게 법적 대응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녀는 제조사 발행 공문을 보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아낀 건 논란의 중심이 제가 아닌 다른 대상이 되고 있음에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동시에 사실 확인을 위한 공문을 공개한다라며 공문 사진도 함께 업로드했습니다. 이어 결과적으로 같은 공장에서 기존 출시된 특정 업체의 카피 제품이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린다. 개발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정성을 들이며 관능 테스트 및 샘플링 업무를 진행해왔으며 함량과 성분 또한 다름을 알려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어떠한 사유로도 카피 제품이라 비방할 수 있는 근거가 없음을 증명한다라고 해당 논란을 일축시켰습니다. 또 같은 카피 제품을 비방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저는 어떠한 비방의 글과 댓글도 작성한 적이 없음을 다시 한번 강조드린다라며 못 박았습니다. 현재는 박지연의 떡볶이가 백화점에도 팝업 스토어로 입점해 판매되면서 사업가로 크게 성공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